가장 많은 함성과 또 박수를 받으신 인기상 시상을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는요, 오늘 이 멋진 축제를 주관하시느라 너무나 애써주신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태백지회를 이끌고 계시는 우리 강영준 지회장님께서 직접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무대 준비하시고 멋진 연주까지 오늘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강영준 지회장님께는 인기상 그리고 장려상, 동상 시상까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기상 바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기상은요, 당돌한 여자를 부르신 김춘화님 축하드립니다. 자, 수상자분을 이렇게 호명되시면 중앙으로 마주 서시고요. 시상자분과 함께 자, 상장과 네, 상금 증서 그리고 상패까지 함께 수여가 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앞쪽을 향해 서주시고요. 뜻깊은 순간을 또 기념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참가하셔서 오늘 최선을 다해 주셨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장려상 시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상자분께서는 한 걸음 뒤로 서 주시고요. 자, 우리 강영준 회장님께서 계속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장려상 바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려상 수상자는요, 배용을 부르신 박길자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자, 상장, 상금 증서와 함께 상패가 수여되겠습니다. 네, 전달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동상 시상도 지회장님 부탁드립니다. 동상 수상자 역시 바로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상 수상자는요, 아름다운 강산을 힘차게 불러주신 이미라님 축하드립니다. 네, 쓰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상장 그리고 빛나는 상패와 그리고 상금 증서까지 수여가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애쓰셨습니다. 네, 우리 강영준 지회장님께도 다시 한번 애쓰셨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은상 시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요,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강원특별자치도 연합회장님이십니다. 우리 최승호님께서 직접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공정한 심사를 해주시느라 애써주신 우리 회장님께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연합회 회장님께는요, 은상 시상과 금상 시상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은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수상자는요, 봉선화 첫사랑을 부르신 배복자님 축하드립니다. 네. 자, 상장 받으시고요. 꽃다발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상패 받으시고요. 네, 상금 증서도 최승호 연합회장님께서 직접 전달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금 증서까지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꽃다발 예, 전하실 분들 전달해 주십시오. 자, 이어서 금상 시상도 최승호 연합회장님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삼십삼 회 강원 주부가요제 태백시에서 펼쳐졌는데요. 올해 금상 수상자는 어느 분이 받으실까요? 발표하겠습니다. 금상 바람의 소원을 부르신 최영희님 축하드립니다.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상패, 빛나는 상패도 전달해 주시고요. 자, 상금 증서도 우리 최승호 연합회장님께서 직접 전달하시겠습니다. 자, 앞쪽을 향해 바로 서주시고요. 뜻깊은 순간에 멋지게 남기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이제 축하 꽃다발 예, 전달해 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강원도 우리 특별자치도를 이끌고 계시는 최승호 연합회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대상 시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시상에는 한국예총 강원도 연합회장이십니다. 우리 이재한님께서 직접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회장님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이제 남은 상은 대상 한 상만을 남겨두고 있고요. 대상 수상자의 상장의 색깔부터가 벌써 다릅니다. 이렇게 또 세심하게 신경을 쓰셨는데요.
네, 사회자를 향해 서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어, 대상 수상자를 발표 드리기 전에요. 아직 상을 받지 않으신 어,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우리 주부분들 얼마나 바쁘십니까? 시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열심히 연습하시고 예선을 거쳐 이 자리까지 오셨습니다. 오늘 상을 받건 안 받건 용기 있는 도전해주신 모든 참가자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응원하신 바로 그 수상자, 그 참가자가 수상을 하실지 아니면 전문가분들이 보시는 견해와 조금 다를지 지금 바로 발표가 될 텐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우리 마음 따뜻하신 강원특별자치도 우리 도민분들께서 함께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삼십삼 회 강원주부가요제 올해 대상! 대상은 누구일까요? 아, 떨려. 대상! 나를 울리는 사랑의 김수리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낭독을 드리겠습니다. 상장, 대상, 성명, 김수리님. 위 사람은 강원예술제 지정 종목인 제삼십삼 회 강원주부가요제에서 뛰어난 가창력으로 위와 같이 입상을 하셨기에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사단법인 한국예총 강원특별자치도연합회 회장 이재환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빛나는 상패 그리고 이재환 예총 회장님께서 상금 증서까지 함께 전달해 주셨습니다. 앞쪽을 향해 서주시고요. 자, 이 뜻깊은 순간을 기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 힘을 모아주신 우리 강원예총 회장님과 모든 관계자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요. 이재환 회장님 애쓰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이크를 좀 수상자분께 전달해 드릴게요. 앞쪽으로 나오십시오. 네, 아, 너무 들고 계실 게 많으시죠? 잠시 좀 내려놓으실까요? 자, 마이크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자, 중앙으로 서시고요. 지금 어떠신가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너무 떨리는데요.
네네네.
제 생각지도 않았던 거라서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혹시 응원 오신 분 계신가요? 네.
어, 많이 오셨네요.
네, 가족들이 많이 오셨네요.
가족분들, 지인분들이 다 함께 오셨군요.
네.
자, 좋습니다. 이제 나를 울리는 사랑, 그 분위기 있는 노래 다시 한번 앵콜송으로 당당한 대상 수상자로서 잠시 후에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장시간에 걸쳐서 응원해주신, 오늘 함께해주신 모든 관객분들, 그리고 댁에서 함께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하나된 마음이 계시기 때문에 강원 주부 가요제는 날로 날로 멋지게 그리고 빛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대상을 수상하신 수상자분의 앵콜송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함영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왜 하필 내 사랑인지, 왜 하필 나였었는지, 견디기조차 힘든 세월을 왜 나를 울게 하는지. 사랑도 나를 떠나고 눈물을 흘리고 나 혼자서는 힘이 들어요. 자꾸만 눈물이 나요. 내 나의 사랑아, 오늘도 하루 해가 저물어가네요. 다시 또 찾아오는 이 밤이 또 나를 나를 울리겠죠. 살아가는 나의 사람아, 부디 행복하게 잘 살아야 해. 살다가 힘이 들면 다시 또 나를 찾아와 찾아줘요.